오늘 리뷰할
우리가 아이템은 바로
양꼬치 최대 몇 개 가능 불가능?
오늘의 특별 게스트죠 또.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지구환경과학부 대학원에 다니고 있는 이주호라고 합니다. 네.
Seoul National University. Wow. 네.
주호님이 실제로 저랑 같은 헬스장에 다니면서 팀브 구독자라고 저한테 처음에 인사를 하다가 제가 가능 불가능 모집할 때 저도 모르게 지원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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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네.
네, 말씀 안 드리고 그냥 일부러 지원을 딱 했어요.
네, 저도 모르게. 주호님이 뭐 보고 신청을 하셨냐면 노브랜드 닭꼬치 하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했던 멘트, 양꼬치면 더 많이 먹지 않을까 거기 꽂혀가지고. 양꼬치 많이 드세요?
평소에 한 40개 정도까지는 먹어본 것 같아요.
야, 이거 뻥이야. 원래 나한테 솔직히.
<laughs>
JK는 평소에 먹으면 얼마나 먹어요?
저는 10개요. 꿔바로 같은 걸 이렇게 곁들여서 먹습니다.
저는 가지볶음이랑 꿔바로우랑 온면 하나 먹으면서 22개인가 25개까지 먹은 적 있거든요.
저는 오늘 그러면 20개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아, 소식가,
소식가. 대식가세요? 뭐 중식가세요? 소식가세요?
사실 제가 조금 유명했어요. 학과에서 선배들이
잘 먹기로?
오, 데임.
<laughs> 네, 선배들이 아, 얘 사줄 때는 뷔페나 무한리필을 가야 된다, 이렇게 좀 유명해가지고 그래도 30개까지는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아, 그러면은
저는 그래도 자존심이 있으니까 35개.
자, 그럼 20개, 30개, 35개.
30개?
긴 말이가 필요 없죠. 양꼬치 최대 몇 개까지 가능?
저
도전!
규칙이 있는데 양꼬치는 드시는 개수에 카운트 되는데 라면이나 이런 거 있으면 시켜도 돼요. 대신 먹는 양에 포함은 되진 않아요.
오케이.
역시 또 밤비 PD님이 국제 공인 먹거리 심판 출신이시기 때문에.
이게 3인분이죠, 사장님?
와, 맛있겠다.
먹고 더 시키겠습니다. 아, 미치겠다. 맛있겠다, 이거. 자, 요거 익은 같은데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아, 먹을 줄 아시네.
일단 이거 빼야 돼.
야, 솔직히 양꼬치 난 허세 부리잖아요?
뜨거운데.
100개까지 먹을 수 있어.
너무
들어갈게요. 아, 맛있겠네. 어때요? 점수 한번 매겨주세요. 맛있나 봐.
뜨거.
쳐지니까.
오랜만이다. 너무 맛있다.
많이 기다렸다 봐.
자, 아, 진짜 기다렸어. 나 지금 이미 한 5개 먹었어. 하나, 둘, 셋, 다 브라보 같이 갑니다. 하나, 둘, 셋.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다 익었거든요. 바로바로 한번 때려봅시다.
시간을 잴까요?
그렇죠. 미안합니다.
빨리 먹기는 아니고 확인용이에요.
자, 시작!
양꼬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중간중간에 있는 이런 지방들이 굉장히 부드럽게 입에서 녹아나기 때문에 양의 특유의 그 스멜이 있거든요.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들고 풍미가 너무 좋아요.
저는 고기 찬양이 너무 좋아요.
그 예전 꿈이 이렇게 그냥 마음껏 먹는 거였어요. 이렇게.
숯불향. 5개 끝냈습니다.
몇 분이에요?
2분 4초.
저는 이 양꼬치집에 오면 이 중국의 이 향신료 있잖아요. 이게 너무 좋아요.
실한,
잡내를 다 잡아주고 또.
5개 됐습니다. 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저도 5개 정도는 가볍게, 너무 가볍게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아니 지금 혼자 사시죠 또?
지금은 혼자 살고 있죠.
그럼 자취하시다 보면 양꼬치 같은 거 마음 놓고 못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또 학생이다 보니까, 그죠?
금전적으로 조금 부담이 되는 것도 있고.
그렇죠. 네. 그럼 오늘 그걸 다 깨세요. 내가 이제까지 그 못 먹었었던 서러움.
안 그래도 꽤 부스러 왔습니다.
맞아.
음료수 혹시
아, 언제든지요. 사장님 그 콜라 하나, 사이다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온면도 하나 부탁드릴게요.
저는 솔직히 이 레일이 끝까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한 30개씩 굽게
아. 와.
아, 이거 냉동실. 와우, 사장님 센스. 와, 감사합니다. 와, 오, 진짜 슬러시처럼 됐어요. 사이다는 완전 슬러시예요. 사이다는
얼음인데 얼음? 자, 말씀드린 순간 범 10개째 돌파 중입니다.
브라보. 사이다 맛집이네.
거의 절여 드시는
저는 양념을 좀 많이 찍어 먹는 걸 좀 좋아하긴 해요.
딱 10개 됐습니다.
15개.
역시 범은
오.
제가 솔직히 좀 더 속력을 내고 싶은데 너무 여러분들 밥그릇을 뺏는 것 같아가지고.
네.
아니야, 그렇게 하셔도 돼요.
편하게 편하게 다 이 정도면
다 먹었어. 속도가 장난이 아니다.
내야 될 것 같은데.
11분 됐습니다. 11분.
그거밖에 안 됐어요?
네.
<laughs> 12개 먹었습니다.
몇 개 드셨죠 지금? 제가 11개, 10.
8개.
와, 대단하다. 확실히 다르다.
여기는 반찬을 좀 먹었잖아요. 근데 범은
와, 역시 다르다.
괜찮아요. 제가 더 많이 먹습니다.
오.
오케이.
근데 양념을 안 넣고 계속 소금으로 간 거죠?
아, 그러면은 양념으로 3인분 더 주세요.
양념 3인분, 소금 3인분 어때요?
아, 소금 3, 양념 3. 그러면 총 30개죠?
60개죠?
60개죠? 6인분. 오.
<laughs> 좀 많다.
근데 또 이렇게 해갖고 딱 한 방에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좀 생각도 들고.
해봅시다 한번. 좀 운동 유튜브를 정보 위주 채널인데 근데 또 제가 또 친구가 1등.
네. 양념인가 보다. 와, 온면.
말씀드린 순간 21개가 됐고요.
저는 슬슬 좀 배가 불러옵니다. 주호님 어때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주호님 센데?
약간 그런 스타일 같습니다.
저는 말씀드린 순간 30개 돌파했습니다. 왕좌의 게임 의자 같죠? <laughs> 조금 이제 좀 올라옵니다.
아, 범 또 라면 킬러거든요. 범은 또 탄수화물이 들어가면은 더 단백질 더 잘 먹는.
더 잘 먹죠.
온면을 제가 또 한번 기깔나게 한번 또, 왜냐면 지금쯤 조금 느끼해질 때거든요.
면치기를.
너무 짧아가지고.
<laughs> 오. 3개씩 가겠다?
네.
오케이.
잘 안 빠지네.
작으니까 넣으면 계속 들어가요.
26개 됐고요.
검사해봐야 돼, 이거. 눈속임 할 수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몇 개 먹었어요, 지금?
20개인데? 목표치 20개는 먹었네요.
지금 33분 됐습니다.
보통 30분 넘어가면 그때부터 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배부른데? 38개거든요? 40개 갈 수 있어. 좀 기름이 올라오네. 기름이 올라온다.
기름이 올라오면은
많이 했나 봐요, 좀 더. 어쨌든 40개.
40개.
아, 조금씩 배부르다.
5, 10, 30, 35, 40. 사장님 제 몇 개 남았나요?
18개 남았어요.
아, 얼마 안 남았네.
누가 60개 시켰냐?
지금 37개.
와, 진짜 잘 드신다.
진짜.
언제 37개 먹었대?
내 말이 그 말이고 네 말이 그 말이다.
근데 먹는 표정이 처음이랑 똑같아요.
그니까
먹뱃 아니죠?
목으로 싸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왜 이렇게 힘이 드냐?
아, 노래도 많이 평소에도 노래.
그림 진실.
저는 같이 일하는데.
가심비가 아니고 가식.
실례지만 저 포기해도 되나요?
아, 오,
42개 먹었는데 안 돼요? 포기 마음에 안 돼요? 40여 개까지 2개.
그렇게는 안 해요?
왜 안 해요, 포기?
눈치 보고 있잖아요.
아, 이미 흰 옷을 입었기 때문에 시작부터 포기했나?
27개 먹었거든요. 3개 줘보세요. 30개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퍼포먼스의 제왕이에요.
방금 먹지도 않았어. 30개.
35개, 40개, 43개.
와, 와, 대단하다.
내가 42개거든요?
근데 끝나신 거예요?
아니요. 가보죠.
사장님, 저희 1인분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뭐 원하시는 요리 하나 시켜드려요?
지삼선 갈까요?
지삼선 얼마냐? 대박이다. 지금부터는 43개에서 하나씩 먹을 때마다 기록이죠.
심지어는 2개씩 드시고 계세요, 지금.
이 정도면 양슬레이어 아니에요? 양슬레이어?
이게 양들의 침묵.
그래, 이 정도면 한니발이네.
네. 와, 또 속도도 되게 빠르셔. 때로 부담 없이 천천히 드시면 돼요.
진짜 치면은
하면 안 되니까 괜히 또 눈치 또
그런 적은 없어요.
아, 너무 배부른데?
얼음 세트로 만들었다.
고지가 얼마 안 남았네요. 저보다 무려 21개를 더 드셔. 벌써 다 먹었다.
다 먹었다.
We are the one.
와, 무슨 생각으로 드셨어요?
더 먹을까요?
이게 지삼선인가요?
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네.
왜냐면 또
이건 더 비싼 거.
아니 근데 지금 또 이렇게 들어가는 주호님도 대단하시다 진짜. 근데 저도 한 10개 먹을 때는 너무 쉬웠어요. 솔직히 저 아까 속으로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요? 50개 정도 먹겠는데? 근데 20개 먹을 때까지 괜찮은데 25개 딱 먹으니까 아! 배가 갑자기 차차.
나는 35개 넣으면서 막 기름이 올라온 느낌이야. <laughs> 그때부터 잡내가 느껴지더라고. 주호님은요?
저는 뭐 그냥 무난하게 스무스하게 계속 넘어간 것 같아요.
너무 재수없어.
웃기겠다. 와, 아니 안 드셔도 된다니까요?
아, 예, 먹고 싶어서.
아, 뭐 하는 사람이야?
밤에 좀 먹었네? 언제 먹었어?
오늘 양꼬치 42개, 51개 먹어봤는데 여러분들도 얼마나 먹을 수 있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주호님 마지막 오늘 촬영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30개.
저희가 얼마나 멋있고 잘생기고 했는지, 잘하는지, 친절했는지.
얼마나 또 젠틀하고 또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JK님이랑 범님이 생각보다 되게 덩치도 좋으시고 젠틀하시고 목소리도 좋고 잘생겼어요.
네.
근데 저보다 못 먹는다는 거.
아.
자, 오늘 어쨌든 양꼬치 먹어봤는데 여러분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네.
저희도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먹다가 그만둔 거니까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또 뭘 해줘야 되죠?
알림 설정까지.
댓글.
댓글.
<laughs> 아, 고생했습니다.
아.
와, 주호 is amazing.
He is Korean. He is Korean.
양, 꼬,
양꼬치 먹냐? 꼬치 양!
양끈 먹었다.
꼬!
아유.
서울대 학사 그리고 현재 서울대학교 석사 과정을 밟고 계신 우리 이주호님께서는 양꼬치 삼행시를 어떻게 하실 것인가요?
네.
<laughs> 양!
양꼬치를 먹다 보면은.
꼬!